한먹어안 먹어. 안녕하세요. 미안. 따뜻해. 안녕하세요. B급 아 A급이구나. 안녕하세요. 리플 S입니다. 같이 하기로 했잖아. 안녕하세요. A급 퀄리티로 만들어가는 B급 감성 채널 리플 S입니다. So, 오늘은 진짜 리플에서 엄청 오랜만에 하는 컨텐츠예요 음식 리뷰입니다. 요즘 엄청 핫한 주제가 있잖아요. 치킨값이 너무 많이 올랐어요. 치킨 가격이 3,000원이 올랐고요. 허! 배달료가 4,000원이 됐어요. 배심해가지고 지금 치킨 불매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저는. 그럼 드지 마세요. 사야 <laughs> 된안요 아, 먹지 마요. <웃음> <웃음> 그래서 오늘 저희가 가격, 맛 이런 걸 비교해보려고 다양한 치킨을 아... 5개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치킨을 준비한 거였군요. 비싸다고 이제 유명한 프라다. 지금 제가 불매하고 있는 치킨이거든요? 교촌치킨? 비... 이거 당당치킨! 아, 황금... 그 옛날에 9,900원? 황금 올리브인가요? 이건 뭐야? 이건 제가 볼 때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시장 옛날 통닭 같거든요? 이거 피디님 양념소스 안받아오셨아 싶... 죄송합니다. 그럼 그래, 한번 이거 치킨 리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소라닭의 불갈 블랙 알리오. 어? 아니, 불... 불알... <laughs> 블랙 알리오면 은불갈이네 어? <laughs> 가격은 아, 19,000원이에요. 그럼 이만 대충 2만 얼마 되겠네. 와. 아까 그 교촌치킨이 들어서 그런 거왜 이렇게 싸 보이지? 3만 원 생각하고 들으니까 엄청 싸 싼데? 한번 먹어볼까요? <laughs> 우리 둘다좀 <laughs> 맛없게 먹는 애들 아니냐? 야 음. 음. <laughs> 뭐 그냥 치킨 맛이에요. 이 마늘 맛이 진짜 맛있거든요? 음. 막 보통 치킨 브랜드에서 무슨 알리오 치킨 이렇게 내면 은 마늘을 이렇게까지 많이 안 넣어줬어. 근데 이 치킨 이후로 이런 토핑 같은 거 많이 넣어주는 치킨이 많이 생긴 것 같아 요아 뭔가 살짝 치킨 먹을 때 느끼한 게 있는데 마늘 먹으니까 그게 탁 풀리는 느낌? 불라다이 그거 맞죠? 엄청 고급진 봉투에 담겨오는 게네 맞아요 맞아요 음... 약간 고급진게만들어놓으니까 음식도 약간 고급진 느낌? 블랙... 사실 불라은 블랙 갈리오는 믿고 <laughs> 먹는 음식이기 때문에 약간 간장치킨, 데리야끼치킨 양념갈비 맛 응! 음! 맞아 안 음... 먹으려고... <laughs> 황금올리브, 2만원! <laughs> 와! 비속 올랐나봐요. 야, 미쳤네. 후라이드가 뭐 2만원이야. 그 그러니까. 아, 이것도 구매할게요. 얘가 폭살도 맛있어요. 한국에서. 음, 그럼 누나 는 닭감자 진짜 제가 닭다리 먹을게요. 오세요. 아, 농담입니다. <laughs> 맛있어요. 맛있어요? 응, 음, 나 좋아해. 약간 국민치킨이라 그래야 되나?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 언제 줘도 무난한. 음. 다른 치킨들에 비해서 후라이드는 일단은 확실히 황홀이 일정인 것 같아요. 약간. 갓튀겼을때 먹었을 때 제일 맛있는 치킨. 저만 그런진 모르겠는데 먹고 나서 텁텁해요. 양념과 후라이드 반해야 돼. 비비큐는. <laughs> 조금은 괜찮다고 생각하는 게 사실 황금올리브 한 마리 시키면 두명이선 먹잖아요. 음. 혼자서 치킨 시키면은 솔직히 한세 번은 먹거든요. 거의 국밥이에요? <laughs> 가격 가격 존나 말도 안 돼. 존나 말도 안 돼. 이나 콤보로 바꾸잖아? 그럼 더 비싸지는 거 아니야? 뭐였지? 어. 야 저를 타면 캥거루 사는 게돈 되기라니까요 요즘은? 치킨 값뿐만이 아니라 사실 음식값들이 다 오르고 있어요. 이거 음식 리뷰 다 해야 돼 이거. 맞아. 요즘 술값도 오르지 않나? 술도 리뷰 한번 해야겠는데. <laughs> 아 요즘 제로 술 나왔는데. 아 그러니까 그런 거 리뷰 해야 된다네. 그건 좀 해마다. 교촌 등장이요 교촌이 좀 특이한 점이 윙이랑 봉 따로 나눠서 튀겨주는 데 그래서 조각이 되게 많아서 양도 많아 보이는데. 양이 작고요. 네. 크기도 작고요. 그요 가격도 말도 안 되게 비싸요. 교촌치킨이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는 우리나라에서 간장치킨 거의 처음으로 출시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라이벌로 또 레드콤보가 있죠. 저는 허니콤보 좋아해요. 허니콤보에 레드소스. 그러니까 이거 질리다가 레드소스 이렇게 찍어먹고 또엽떡까지 있으면 옆에 그 소스 이렇게 찍어먹고 그리고 약간 덜 자극적이에요. 아기들이좀 좋아하는 치킨. 음. 나만 먹고 싶다. 그러면 애기들 앞에서 레드콤보 시켜버리고 먹어야 되라고 나만 먹으면 되잖아요. 그리고 장 당... <laughs> 근데 교촌 허니콤보 먹을 때. 외지 감자를 같이 먹거든요. 외지? 제가 날개를 좋아하니까 누나 날개 제거 수술 언제 했다 했죠? 응? 음, 한 2년 전? 너무 달고 너무 작아. 양념 소스의 맛은 여기 진짜 독보적이야. 아니 닭이 작다고 얘기했는데 갑자기 독보적이라면서 <laughs> 근데 크기도 독보적이야. <laughs> 기분 나쁘지 않아요? 예? 응? 안 나빠 보이네요? 응. <laughs> 지금 이제 교촌치킨이 사실 배달료까지 하면 거의 3만 원 내잖아? 넌 계속 먹을 거야? 먹지 않을까요? 뭐가 이제 어떻게? 영화가 옛날에는 막 8,000원, 7,000원 이랬던 거 알아요? 만원 넘으면 안 본다. 이랬거든요. 진짜. 근데 지금 한 15,000원인가? 16,000원? 16,000원? 아이, 끝 근데. 근데 그냥 봐 버려요. 왜냐? 그냥 이미 그냥 적응을 해 버려 가지고. 그렇지. 근데 이제 진짜 혼자는 못 먹을 것 같아. 아, 갑지 아, 이게 당당 치킨이에요? 음. 이게 음. 가격이 아직도 6,900원? 그럼 교촌 안 먹지. 그 근데 이제 배달이 안 돼요. 아. 당당치킨 배달 사업을 해가지고 당당치킨 배달 업계를 만드는 건 어때요? 멋진 사람... 뭐였지? 너 내가 왜 왔는지 맞혀볼까? 플라이드인데 바삭바삭함이 느껴지지 않아서? 백숙 아니에요? <laughs> 근데 애초에 홈플러스면 은 가져마저도 튀겨주는 게 아니라 이미 좀 배, 음. 비치가 되어 있는 거 아니에요? 음 브랜드랑 다르긴 하다 아 그래? <laughs> 진짜 다른 맛이 나네 아 진짜로? 아니 어떻게 같은 당에서 다른 맛이 나지? <laughs> 근데 확실히 진짜 백숙 맛이 많이 나요. 음. 완전 백숙 맛이에요. 이거 어, 괜찮은데요? 살짝 소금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 느낌? 그래서 밥이랑 같이 국에 넣어가지고 지금 여기서 사골국에 넣어도 전혀 이상함이 없는 것 같아. 확실히 당냄새가 많이 나긴 해. 브랜드랑 확실히 다르긴 해. 이게 더나아 난. 전 지금 거의 여기가 닭장이에요 지금. 빡빡 빡빡. <laughs> 아, 나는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아. 아까 B B Q 황금 올리브 치킨 먹었잖아요. 이만한 치킨 진짜 사기 싫지만. 어, 저는 근데 그거 사 먹을 것 같아요. 정매 실패. 네. 근데 <laughs> 나는 그래도 6,900원 진짜 맛있다고 생각해다조금은인정이지 음. 이게 그 마트에서 튀기는 거다 보니까 또그 직원분의 손맛을 조금 타지 않을까. 음, 아, 근데 그럴 것 같아요. 음. 자, 이번에는 시장에서 온 옛날 통닭. 얼마죠? 8,000원. 와, 진짜 바삭바삭해. 가끔 이렇게 닭이랑 튀김옷 사이에 뭔가 양념 같은 거 칠해주신 분들이 있어요. 좀 음. 매콤하거나. 짭짤이만 돼. 그리고 바삭함이 여태까지 먹었던 치킨들 중에서 제일 최고인 것 같아. 이게 그거 차이가 있나? 옛날 통닭 보면 초밥을 먼저 해놓거든요. 우리가 여기서 시키면 거기서 추가로 330초를 더 튀겨줘. 저좀 미안한 얘기인데 이거 당당치킨보다더 맛있는데요. 당난치킨보다 당당 얘랑 비싼데요. 와, 이게 팔천 원이면 괜찮네. 음. 두 명에서 음. 한 사람에 4천원씩만 내도 되니까. 얘는 닭 냄새 그런 것도 잘 없는 것 같아요. 아예 음. 음. 없어요. 옛날에 이럴 때는 옛날 통닭이... 한 마리에 2,700원이었어 어? 어? 치킨이 2,700원이라고요? 비둘기 아니에요? 그 정도면? <laughs> 집 근처에 있으면 많이 먹을 까 이게 집 근처에 잘 없어 그렇지, 배달도 안 되고 옛날 통담에 사실 치킨이라는 게 보통 나가서 먹는 음식이라기보다는 집에서 시켜 먹는 음식이잖아요 그니까 러 당당치킨 음. 배달 사업 해야 돼난 가격, 맛 얘가 제일 나은데 아, 맛은 솔직히 해서 BBQ가 낫. 일단 이게 제일 맛있는 거 같아 아, 제일 맛있는 건 솔직히 교촌치킨 교체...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치킨 다섯 종류 음. 정도를 먹어봤는데 음. 그럼 그냥 모든 걸다 따졌을 때 가격이랑 이런 거다 따졌을 때 별점 5점으로 하죠 그럼 일단 첫 번째로 프라닭 블랙 알리오 라브 예. 저는 딱 3점? 3점 음. 저도 3점 주고 싶어요 딱 음. 일단 달짝지근해서 조금 느끼할 수 있는 치킨인데 마늘 후레이크를 놔었잖아요 그게 어. 좀 적절한 좋아였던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블랙할리오가 제일 맛있던 것 같아요. 5점 드립니다. 아니, 나는 프라다이 비쌀 줄 알았거든? 생각보다 안 비싸. 나쁘지 않은데 그러면 한 4점? 어. 한 비비큐 황금 올리브. 가격이 2만 원이고, 사실 언제 먹어도 맛있는데 양념 같은 거당는날는안 그, 어. 먹기 싫어요. 네. 저는 4.5점 드립니다. 저도 4.5점 드립니다. 오. 저는 3.5점. 프라이드는 황홀이다. 비교하면서 먹어보니까 알것 같긴 음. 하거든요. 근데 가격? 또 3점이요. 맛은 있으나, 이게 그렇게 높은 가업을 차지하는 음식인가? 교촌. 0.5점 드립니다. <laughs> 아니, 단건 그럴 수 있어. 응. 근데 너무 닭이 너무 작아. 저 맛으로 보면 교촌 한4.5 주거든요. 근데 혼자서 안 시켜 먹을 것 같아요. 너무 비싸서? 아니, 한점2점 오, 센데. 저는 한 3점? 저는 진짜 교촌치킨 사랑하는데, 진짜 2점 줄게요. 그치, 양념이 그렇게 뭐 만드는 게 엄청 어려운 건가? 이거 먹을 뭐때 소고기를 먹겠다 해서 2만 원주어요 다음은 당당치킨 장당. 네, 6,900원이었고 단점이 있다면 배달이 안 된다. 음. 이 치킨을 저는 1점 드리겠습니다. <laughs> 치킨 안 좋아하시죠? <laughs> 가성비 점수로 1점. 음. 아, 좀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얘만 이렇게 나지? 전 3점 드립니다. 그전 당낭치킨은 3점. 저도 1점 드리겠습니다. 이게 기, 시간이 지나갈수록 바삭함도 떨어지고 맛또 누린내가 난다는 건싼 메리트가 나에게는 없다. 아, 아. 그리고 다음은 마지막으로 옛날 통닭입니다. 옛날... 가격은 8,000원이고요. 어, 저는 시장치킨에 한 4점 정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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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점 정도, 4점 정도, 정도 주고 싶습니다. 어. 포장을 만약에 해온다면 이제 배달팁도 들지 않는 어. 거고 또 옛날 통닭은 또 소금이나 양념들이 좀잘돼 있거든요. 가면은. 맞아요. 그런 거 찍어 먹으면 사실 저는 질리게 먹진 않아요. 저는 4점. 어, 저도 옛날 통닭은 4점 드리겠습니다. 응. 왜냐면 가격이 진짜 싼데 옛날 통닭은 어, 맛있어. 응. 어, 그냥 진짜 맛있어요. 응. 응. 치킨 가격의 적정선. 그래도 요즘 물가 이런 거다 생각해서 2만 원까지는 괜찮다. 저도 딱 배달 팁 포함 2만 4천 원까지가 2만 5천 원부터는 너무 많이 나가는 느낌인데 약간 2만 4천 원 정도는 하, 그래. 맞아. 떡볶이가 서민 음식에서 탈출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치킨도 탈출해버렸습니다. 요즘 치킨 먹기 힘드네요. 치킨 먹기 힘들죠. 음. 어 치킨 리뷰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들의 의견이 있다면 댓글에 달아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또 그리고 오늘 우리 가 리뷰하지 못한 맛있는 치킨들이 되게 많아요. 음. 그런 것들도 추천해 주시면은 저희가 또 다음에 참고해서 할수 있을 것 같고 다음에는 조금 더 재밌고 어, 유익한 내용들을 담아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 안녕.